마태복음 오 장 칠 절 말씀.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오늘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은 이런 저에게 좀 특별한 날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대림절 셋째 주일에 우리 광덕교회에 부임했기 때문입니다. 벌써 이제 부임하고 삼 년째가 되었는데, 아, 그때 생각해 보면 그 부임하던 날, 부임 첫 설교를 무슨 설교를 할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 첫인상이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설교 다 끝나고 나면 아이고 우리 목사님 좋은 목사님 오셨다 그런 소리도 듣고 싶었고, 또 첫 설교니까 좀 기억에 남고 강력, 강렬한 설교를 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 아, 기독교 방송에 했던 설교를 할까, 예전 교회에 있을 때 성도님들의 반응이 뜨거웠던 설교를 할까, 그렇게 고민을 하는데 주님이 어떤 마음을 주시는가, 앞으로 네가 꿈꾸는 교회에 대해서 설교를 해라 그러셨던 거예요. 그래서 부임 첫날 했던 설교의 제목이 뭐냐면 삼통 인생이라는 설교였습니다. 삼통 인생이라는 것은 세 가지가 통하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 정통하는 겁니다. 오랫동안 예수를 믿어도 아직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정통하지 못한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바르게 알아야 된다. 하나님 앞에 정통해야 된다. 그래서 먼저 정통 인생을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두 번째는 능통 인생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만 잘 믿으면 된다, 예수 잘 믿으면 교회 다님, 교회만 잘 다니면 된다, 그렇게 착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을 아는 만큼 세상도 잘 알아야 돼요. 그래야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상에, 우리가 세상에 능통하지 못하면 세상에 휘둘려 살게 되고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능통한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능통 인생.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과 사람과의 소통 인생이었습니다. 교회는 세워졌지만 오히려 분열하고 문제거리가 되는 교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왜 그 교회에 문제가 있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로 소통하지 않았기 때문이고 성도와 성도 간에 소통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하나님께 정통, 세상에는 능통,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는 소통, 이 세 가지가 통하는 인생, 그것이 저의 목회 방향이고 저희의 첫 설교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의 인생이 세 가지가 통하는 삼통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예수님도요, 이 땅에 오셔서 처음 하신 설교가 있을 거예요. 예수님의 첫 설교는 여러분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팔복의 말씀이었던 겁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문득 궁금해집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제일 첫 번째로 중요하게 생각하신 설교 말씀이었을 텐데 왜 하필 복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을까? 얼마든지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실 법도 한데 왜 제일 먼저 복 이야기를 하셨을까? <coughs> 그 이유는 <clears throat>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시고 나서 제일 먼저 주신 게 뭐냐? 복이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자기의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나님이 뭐 하셨다는 거예요? 사람 창조하시고 나서 제일 먼저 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 복을 주시면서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주신 복대로 생육하고 번성하는 세상을 살지 않더라는 겁니다. 오히려 싸우고 죽이고 멸망할 세상을 만들어가는 모습이 우리 인간들의 모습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제일 먼저 하신 설교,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신 설교, 그것이 뭐냐? 너희가 다시 하나님이 주신 복을 회복해야 된다. 그것이 팔복이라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 옆에 분과 다시 한 번 더 인사합시다. 하나님이 주신 복을 회복하십시오. 그래서 시간이 되면 이제 첫 번째 심령이 가난한 자의 복, 이렇게 해서 팔복까지 다, 다 나누고 싶은데 시간이 안 되잖아요. 다 하면은 <laughs> 여러분도 힘드시고, 그래서 언젠가 시간을 나, 나누어서 함께 나누고 싶지만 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 주일 예수님을 기다리는 마음 속에서 어, 바로 긍휼에 대한 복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제가 어릴 적에만 해도 뭐 특별한 장난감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늘 나가서 놀았죠. 어슬렁거리다 보면 항상 친구들이 <laughs> 그 자리에 있었어요. 늘 있는 자리에 어슬렁거리고 있어요.
뭐 그 인간들 뭐 모여서 할 게 뭐가 있습니까? 그냥 편을 나누어서 늘 뭐 뛰어다니고 술래잡기 했지요. 그런데 편을 나누다 보면 꼭 하자 있는 애들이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잘 못 뛰는 녀석, 나이 어린 녀석, 엄마 잔소리 때문에 언제 들어가야 될지도 모르는 녀석, 머리가 나쁜 녀석까지. 하여튼 무슨 놀이 하려고 편을 모으면 꼭 하자 있는 인간들이 꼭 거기에 있어요. 우리는 그런 아이들을 깍두기라고 불렀습니다. 왜 깍두기라고 불렀는지는 모르겠어요. 언제부턴가 깍두기 깍두기 그래서 깍두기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설교 준비하면서 어원을 찾아보니까 뭐 정확한 왜 깍두기라 부르는지 정확한 유래는 없고 옛날에 깍두기가 그렇게 귀한 음식이 아니었대요. 그래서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그래서 깍두기라고 했다는데 뭐 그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정말 중요한 사실은 아이들의 세상, 아이들의 세계에서는 이 깍두기 문화라는 게 있다라는 거예요. 머리가 나빠도 괜찮아요. 힘이 없어도 못 뛰어도 크게 상관하지 않습니다. 나이가 어려도 괜찮아요. 넣어주는 거예요. 깍두기 때문에 애 깍두기 넣어줘가지고 막 뛰어다니고 그러다가 지면은 비난, 아무도 비난 안 해요. 니 때문에 졌다 이런 얘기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냥 깍두기 우리 편, 그냥 받아줌으로 함께, 함께 있었고 함께 놀았던 문화가 바로 깍두기 문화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커서 어른이 되고 보니까 그 어디에도 깍두기를 받아주는 곳이 없어요. 깍두기는 직장에서 필요 없습니다. 왜? 손해를 보게 하니까요. 깍두기는 사회 속에서 들어가지 못합니다. 왜? 도움이 되지 않으니까요. 언제부턴가 우리 교회 안에서도 깍두기를 받아주지 않는 문화가, 않는 그런 일들이 생기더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분명 작은 자를 돌보고 사랑하라 그렇게 하셨는데 어떻게 된 일인지 목사들은 부자만 좋아하고 힘 있는 직분자 눈치 보고 왜 그런 말들 하잖아요. 헌금 많이 하는 사람, 가방끈 긴 사람이 장로 된다고. 의사다 변호사다 그러면 그 사람이 파츠로 메주를 쓴다 해도 믿는 게 그런 교회의 문화가 돼버렸던 겁니다. 참 슬프지 않습니까? 예수님 당시에도 마찬가지였어요. 늙은 부모 더 이상 도움되지 않는다고 학대해도 성전에 가서 헌금만 두둑하게 내면 믿음 좋은 사람이라고 그렇게 대우받았습니다. 언제든지 이혼 증서 들고 제사장 찾아가면은 제사장 앞에 잘 보이기만 하면 언제든지 이혼할 수 있는 게 유대 사회의 모습이었어요. 율법 잘 지키면 애 낳다가도 애를 낳았다가도 마음에 들지 않으면 내다 버릴 수 있는 것이 그 사회의 관습이었습니다. 안식일에 사람이 죽어가는데도 사람을 돕지 않는 것이 오히려 믿음이 좋은 것이라 박수쳐주던 사회.
그런 세상에서 깍두기가 어떻게 살아남겠습니까? 아니, 깍두기를 만드는 사회가 바로 유대 예수님 당시의 사회였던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탁 오시고 나서 이 깍두기들에게, 소외당한 사람들에게 뭐라고 얘기하시느냐? 천국이 너희의 것이다. 너희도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자녀야, 하나님의 백성이야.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라는 겁니다. 예전에 <clears throat> 교회 부목사로 있었을 때에, 처음에 부목사로 부임했을 때에 교회 사정을 빠삭하게 하는 뭐 정보통이라고 하죠. 권사님 한 분이 저에게 오셔가지고는 일일이 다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안 물어봤는데 설명해 주는 분은 이들 있잖아요. 목사님, 그 집에 심방 가지요? 그 집 남편이 안수 집사인데 십일조를 안 해요. 목사님, 그 권사 조심해야 돼요. 문제 많아요. 무슨 집사 성질이 보통이 아니에요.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다 설명해 줘요. 근데 참 웃긴 사실은 그렇게 말하는 당사자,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는 당사자도 조심해야 된다고 얘기를 해줬다라는 거예요. <laughs> 다른 사람도 그 권사님 말해주는 권사님 조심해라 그랬다. 좀 문제 있고 하자 있어도 예수님의 마음으로 좀 용납하고 받아주면 안 됩니까? 나하고 다르다고, 내 생각하는 거하고 좀 다르다고 그렇게 굳이 이야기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별 필요 없고 도움이 안 되어도 그저 깍두기라는 이름으로 함께 노는 아이들을 보세요. 예수님이 그런 아이들을 보고 뭐라 그랬어요? 너희들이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게 바로 그거라는 거예요. 예전에 제가 본 영화 중에 삼백이라는 영화가 있었어요. 숫자 삼백 영화인데, 이 영화는 고대 그리스 도시 국가들 중에 스파르타에 관한 이야기를 다루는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학원에 가면 애들 교육을 할 때 스파르타 교육한다 뭐 이런 얘기들 들어보신 적 있죠? 그 스파르타가 그 스파르타예요. 얼마나 애들을 빡시게 교육시키고 힘들게 교육을 시키는지, 이 스파르타라는 나라는 아이가 일곱 살이 되면 군대를 보내요. 아이 일곱 살에. 그래가지고 서른 살 될 때까지 무슨 훈련을 하는가? 검술, 창술, 방패술, 레슬링, 온갖 전투 훈련을 시키는 겁니다. 어릴 때부터 얘네들이 군대에 있으니까 몸이 어떻겠어요? 장난이 아닌 거예요. 우리는 몸이 장난인데 걔네들은 장난이 아닌 거예요. 하나같이 근육질에다가 전부 다 훤칠한 미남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후에 이 스파르타라는 도시 국가가 있는데 큰 나라 페르시아가 쳐들어와요. 페르시아 군사는 수십만 명, 스파르타 군인은 몇 명 나가냐면 딱 삼백 명 나가요.
수십만 명하고 삼백 명하고 붙으면 이길 것 같아요? 질 것 같아요? 당연히 지지요. 그런데 이 영화는 안 져요. 골목길에다가 이 삼백 명이 딱 버티고 서가지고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그러면서 <laughs> 골목길이니까 수십만 명이 동시에 못 들어오잖아요. 그 골목길에 삼백 명밖에 못 들어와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다 막아내는 거예요. 그런데 이 스파르타라는 나라도 그렇게 막다가 결국에는 무너지게 됩니다. 지게 돼요. 왜 졌는지 아세요? 그 영화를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깍두기를 안 받아줘서 지는 겁니다. 세상 어디에나 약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스파르타 안에서도, 이 스파르타 나라 안에서도 병약하고 나약하고 장애인들이 있어요. 하지만 그 사람들은 어릴 때부터 스파르타 시민으로 받아들여지지가 않아요. 왜? 일곱 살에 군대 가야 되는데 장애인이 어떻게 군대 갑니까? 약한 사람이 어떻게 군대 보내겠어요? 그 사람들은 그냥 모퉁이에서 그냥 소외된 채로 살고 있는 사람들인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나라에 전쟁이 일어났다 그러니까 이 장애를 가지고 있는 병사 한 명이 이 스파르타 왕에게 와가지고는 그러는 거예요. 왕 임금님, 저도 이 나라를 위해서 싸우게 해주십시오. 제가 몸은 이렇게 좀 약하지만 내가 이 나라를 위해서 내 목숨 하나 바쳐서 싸우겠습니다. 근데 임금이 뭐라고 얘기하느냐? 거절을 합니다. 너 그런 몸으로는 이 나라 못 지켜. 오히려 다른 병사에게 해만 될 뿐이야. 위험에 빠뜨리게 할 뿐이야. 너는 안 돼. 너 전쟁에 참석하지 마. 참여하지 마. 아무리 애원해도 받아들여지지 않자 그 장애를 가진 병사가 누구를 찾아가는가? 페르시아 적국 왕에게 찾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 또 페르시아 왕이 또 웃겨요. 대사가 어떤 줄 아세요? 그 대사를 보면 이렇게 합니다. 나는 관대하다. 너는 우리의 좋은 병사가 될 것이야. 그렇게 스파르타는요, 그 깍두기의 배신으로 인해서 지름길을 알려주게 되고 바로 스파르타가 멸망하게 됩니다. 역사를 보면 약자를 무시하는 사회는 오래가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깍두기 무시하는 사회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가 아무리 건물이 아름답고 아무리 멋있고 아무리 목회자가 설교 잘하고 아무리 교인들의 수준이 높고 똑똑해도 깍두기가 없는 교회는 하나님이 그 교회를 사랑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사 절에 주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시는가? 주여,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더이까?
예수님에게 배척을 받는 사람들, 예수님에게 버림을 받는 사람들이 지금 하는 말이 저 예수님 언제 제가 모른 척 했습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다. 어, 나라뿐만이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살아가는 교회는요, 이 작은 자를 절대로 무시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교회를 버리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가지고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회복해야 된다 말씀하시면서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에 뭐라고 얘기하시는가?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너희들이 하나님께로 받은 긍휼히 여기는 그 마음의 복을 받아야 된다 얘기하셨던 거예요. 긍휼함이 없는 사람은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제가 얼마 전에 책을 또 하나 읽었는데 이 빵집에 대한 책이었어요. 저기 그 우리나라 우리나라의 그 파리 바게트 <laughs> 파리 바게트 아시죠? 예, 그거하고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 프랑스 파리에 가면 걔네들이 빵을 참 좋아해요. 우리는 밥을 먹지만 걔네들은 빵 먹으니까 빵집이 되게 유명한 집들이 많아요. 근데 이 그 유명한 빵집들 중에서도 아주 사람들에게 이름나고 잘 알려진 빵집이 있는 유명한 빵집이 있는데 그 빵집이 왜 유명한가? 빵이 맛있기도 하지만 그 손님 저기 주인 아저씨, 주인 할아버지 빵, 주인 할아버지 때문에 그 빵집이 굉장히 유명하다라는 겁니다. 왜 그렇게 유명한가? 도대체 주인 아저씨가 어떻게 하는가 살펴봤더니 빵 사러 온 사람들 중에 표정이 어두운 사람이 있잖아요. 힘들어 보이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 주인 할아버지가 물어본대요. 어떤 무슨 걱정거리가 있어 보입니다. 수심이 어두워 보이세요. 그러면 그 손님이 하나 그런다는 거예요. 예, 제 막내 딸아이가 어제 창문에서 떨어졌어요. 그것도 이 층에서 네 살밖에 안 됐는데 창가에서 놀다 떨어졌어요. 그러면 그 아저씨가 그 이야기를 딱 듣고는 자기가 갓 구운 빵을 갖고 와가지고는 빵을 그 앞에서 반으로 딱 찢으면서 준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는가? 당신과 당신 딸을 생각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으세요? 성찬식 할 때 목사가 앞에서, 아니 예수님이 빵을 찢으시면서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잖아요. 이 할아버지가 다른 사람의 그 종교는 몰라도, 고객의 종교는 몰라도 기도는 그 자리에서 못 해주지만 예수님의 마음으로 빵을 찢으면서 당신 생각하겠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 사람 당신의 그 딸을 생각하겠다, 그렇게 말을 해준다라는 거예요. 그런 위로 받으면 사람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빵을 받으면서 눈물이 주르륵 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래요. 빵 나눠주고 끝나는 게 아니래요. 다른 손님들 찾아오고 자기가 아는 사람들 찾아오면 그 빵 또 나누어 주면서 뭐라고 얘기하는가? 오늘 어떤 분의 막내딸이 그만 이 층 창문에서 떨어졌답니다. 겨우 네 살인데 그, 아, 그 아버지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 알려주고 싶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그러면서 그 빵 나눠주면서 또 기도한다라는 거예요. 참 멋지지 않습니까? 그게 예수 믿는 거지. 뭐 예수 믿는 게 다른 게 있습니까? 뭐 예배 뭐 나 혼자 찬송 잘 드리고 나 혼자 기도 열심히 하면 그게 예수 잘 믿는 겁니까? 책을 읽다 보니까 문득 우리 교회 붕어빵 생각이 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붕어빵 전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근데 너무 감사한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한치의 오차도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올해 십일월 달에 정책당회 준비하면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하, 어떻게 할까, 내년에 선교의 해로 정했는데 어떻게 하나 그러는데 신기하게도 하나님이 우리 권혁범 집사님을 통해서 붕어빵 전도를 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붕어빵을 시작하지 말자, 뭐, 뭐 교회 어르신들도 오고 우리 성도님들이 마을 주민들하고 소통하기 시작하잖아요. 막 삼통 인생을 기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 소나무밭에 어르신들 그 게이트볼 치는 분들 계시잖아요. 우리 김 장로님이 붕어빵 갖다 주니까 이분들 표정이 바뀌었어요. 평일날에 제가 목양실에 들락날락거리면서 어르신 안녕하세요 그러면 이제는 손 탁 들어가지고 반가워! <laughs> 저 되게 반겨주세요. 한 번은 하우스에서 고기 굽다가 저 데리러 오셨어요. 고기 먹으러 오라고. 우리 박 장로님은 붕어빵 들고 김용식 선생님 집에 갔는데 그 김용식 선생님이 장로님에게 기도 좀 해달라 그랬대요.
붕어빵 헌금도 하셨어요. 우리 엄장로님은 몸이 불편하셔도 그 힘든 몸 이끌고 붕어빵 들고 이 집 저 집 다니고 계세요. 아니, 우리 장로님들 뿐만이 아니라 우리 고집사님, 권사님들 매주 나오셔가지고 붕어빵 배달하고 심방도 하고 그렇게 하나님께 우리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어주는 그 모습을 보니까 그 책 내용이랑 너무 똑같은 거예요. 빵을 탁 나누면서 당신을 생각하겠습니다. 당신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성찬식을 하는 것만이 꼭 예수님의 피와 살을 나누는 게 아니에요. 진정한 성찬이라는 것은 긍휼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나누는 거예요. 위로한, 위로가 필요한 사람, 주님의 사랑이 필요한 사람에게 예수님의 살을 나누는 게 그게 긍휼 사역이고 그게 성찬의 진정한 의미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런 마음으로 나누는데 역사가 안 일어날까요? 역사가 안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기, 예수님의 기적이 일어나는 장면들이 나오잖아요. 예수님이 다니시는 곳마다 기적이 일어나는데 그 기적에, 기적이 일어나는 이유가 뭐냐? 전부 다 예수님의 긍휼로부터 시작됐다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칠 장에 나인성 과부 외동아들이 죽었습니다. 아들 상여 뒤를 따라가서 눈물 흘리면서 통곡하는 어머니를 보면서 예수님이 너무 불쌍해 보인, 불쌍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들을 살려주시는 겁니다. 여리고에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실 때에 앞 못 보는 맹인 두 사람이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문을 듣고 소리소리 지르면서 예수님 좀 살려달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수님 귀찮게 하지 말라고, 왜 이제 와가지고 사람 귀찮게 하냐, 저리 가라 그러는데 예수님이 그거 보고 불쌍한 마음에 눈물이 나서 그 사람들을 고쳐주시는 거예요. 오병이어 기적은 배가 고파서 배를 움켜쥔 무리를 불쌍히 여기는 예수님의 마음으로 시작되었고, 마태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칠병이어의 기적도 다 불쌍히 여김에서 시작되었고, 모든 것들이 다 불쌍히 여기는 데서 시작됐다는 거예요. 기적은. 많은 사람들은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기적을 일으켰다고 이야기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아들이어서가 아니라 불쌍히 여기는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서 기적이 일어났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도 마찬가지여야 된다는 거예요. 앞뒤 재지 말고 긍휼한 마음으로 시작하면 됩니다.
우리 붕어빵 전도가 이런 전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붕어빵도요, 그 프랑스 파리에 있는 빵집처럼 붕어빵 들고 찾아가서 뭐 예수 믿어라 뭐 그러, 그러지 마세요. 그냥, 그냥 예수님의 사랑으로 나누어 주세요. 교회 이름 알릴 필요 없어요. 그냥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우리도 사람들을 사랑하기만 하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 첫 번째 주일에는 빈방을 마련해야 된다 그랬어요. 예수님을 기다린다는 것은 내 속에 빈방을 마련하는 것. 두 번째 주일 예수님을 기다린다는 것은 멀리 바라보는 것. 하나님 내 눈앞에 있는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원망하는 것. 그리고 오늘 대림절 세 번째 주일 예수님을 기다린다는 것은 긍휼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택배 기다리, 예수님을 기다린다는 것이 마치 택배 기다리는 것처럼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원래의 복, 사람을 창조하시면서 원래 주셨던 원복, 그것을 회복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그 복을 가지고 긍휼히 여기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진짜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 이웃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고 사랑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주신 복을 회복하고 하나님께로부터 긍휼히 여김을 받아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광덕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